안녕하세요, Pilot입니다. 자, 오늘은 호환 캡슐 추출을 잘 되게 하는 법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드려 볼게요. 네스프레소 호환 캡슐 같은 경우는 스타벅스 1, 2, 야콥스 정도가 뭐 호환 캡슐 중에서는 가장 맛있다. 요새는 이렇게 저가형 제품들, 불과 개당 200원 정도밖에 안 하는 제품들도 알루미늄 재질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. 알루미늄이 좋다고 이렇게 보통 알려져 있는데 플라스틱에 비해서 원두의 신선함, 일단 저가형 알루미늄 재질도 추출이 시원치가 않아요. 확실히 알루미늄 사용했다고 다 좋은 건 아닌데 요거 간단하게 한번 추출 한번 내려볼게요. 추출 자체가 고르지 않습니다. 처음에는 좀 많이 나오는 것 같다가 가면 갈수록 점점 점점 얇아져요. 이게 저가형 캡슐의 특징인데, 캡슐 자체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거는 유독 더 좀 더 심하지만 알루미늄은 이게 상대적으로 적다고 좀 알려져 있지만, 이게 알루미늄 캡슐을 사용하더라도 저가형 제품에서는 이런 증세가 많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데, 알루미늄 재질이라고 해서 무조건 다 좋은 게 아니라 요 위에 상판을 보시면 공기층이 빵빵하지가 않고 손으로 눌렀을 때 이렇게 공기층이 남아요. 이게 아무래도 좀 빵빵하게 공기가 꽉 들어가 있을 때, 압축이 되어 있을 때 캡슐을 분사를 할 때 아무래도 그 압력으로 인해서 추출이 잘 되는 경향이 있는데, 안에 공기층이 많이 남아서 추출이 일정하지 않은 이런 이유가 발생을 합니다. 이럴 때는 간단하게 이 측면 알루미늄을 구겨주세요. 이렇게 눌러서 이 안쪽에 보면 빵빵해졌잖아요. 이 상태에서 공기층이 꽉 찼을 때 추출이 좀 더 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, 얘를 한번 넣어 볼게요. 그리고 동일하게 추출을 한번 해볼게요. 앞선 거에 비해서 확실히 추출이 좀 더 빠르고 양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보통 이렇게 추출이 잘 안 될 때는 캡슐 자체를 완전히 구겨뜨려서 이 안에 부족한 공기층을 꽉 채워서 추출을 한다. 보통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지금 다른 맛인데 이 검정색 같은 경우는 공기층이 빵빵하잖아요. 요 캡슐 같은 경우에도 공기층이 살짝 부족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커피 종류에 따라서 공기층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추출을 해도 추출이 잘 될 거예요. 근데 만약에 이렇게 안 된다면은 간단하게 이렇게 캡슐을 구겨뜨려서 추출을 하시면은 좀 더 원활하게 추출이 가능하다.
Everybody sing that shit. Yeah.
Everybody sing that shit.